야, 네.
이번이 또 몇 번째입니까? 정말 저희를 잊지 않고 그리고 꾸준히 이렇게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예.
자, 그리고 요번에 팬미팅을 또 하게 됐죠?
네, 아주 넓은 우리 잠실 주경기장에서 하게 됐는데요. 이제 안방 같아요. 두 번째인데.
아, 저희가 한번 네, 컨셉을 해서
굉장히, 네,
네.
예.
자만심에 타해 있지만, 뭐, 아, 지금까지 여러 일들이 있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하고 거의 지금 일 년 정도 팬미팅을 일 년 만인 거죠? 거의 일 년 만인데,
예, 일 년 만이에요.
예, 일 년 만이죠.
그 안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. 저희가 또 주경기장에서 콘서트도 가지고, 일본도 갔다, 중국도 갔다, 대만도 갔다, 뭐, 아, 대만은 안 갔었죠.
예.
네.
가려고 했었으나, 네, 취소가 됐었죠.
<laughs> 네, 가려고 했었으나, 예, 뭐, 미국도 갔다, 막 이렇게 여러 공연도 하고, 어, 또, 그 밖에 뭐 팬미팅 외에 여러분들하고 자주 뵀, 뵀었던 것 같아요.
예, 뭐 쇼핑하러 갈 때도 항상 그 이렇게 보고, 그리고 숙소나 그리고 사무실을 갈 때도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봤는데 또 지방 팬 여러분들은 또 자주 못 봤어요.
그렇죠.
그래서 그분들을 요번에 팬 미팅 때 네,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지?
성황리에 어, 팬미팅이 이렇게 개최돼서 너무너무 좋고요.
예. 여기는 어, 무슨 장소인데 이렇게 시끄럽죠?
밴이죠, 저희. 밴을 새로
아, 네.
예, 예, 바로 그 행사인데요.
샀습니다.
네.
학습지.
어, 그리고 이게 최초 공개예요?
<laughs> 예.
그쵸? 밴을 new van.
저희의 새 new van. 네, 저희의 new van입니다. 음. 공간이 약간 넓어졌습니다. <laughs> 요만큼.
최초 공개죠, 최초 공개.
네, 최초 공개. 요만큼 넓어졌는데, 어, 너무너무 좋고요. 또, 팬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오늘 또 다채로운 이벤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<laughs> 우리 맞지?
네. 이제, 어, 여러분들하고 이제 오집으로 만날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, 그래서 다들 지금 볼살들이 쭉쭉 빠지고 있는데, 그 빠져가는 볼살만큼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팬미팅 너무너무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에이치오티한테 많은 사랑 보내주시고요. 저희도 할 수 있는 한 열심히, 어, 저희 어, 늙어서 뼈가 이렇게 으스러지더라도 그때까지 열심히 에이치오티로 남을 거니까요. 많이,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.
자, 어, 그러면 H.O.T 팬 오집 팬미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오집과 팬 미팅을 위하여.